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보통 세 번째 작품이 나오면 기대보다 불안감이 더 커지기 마련인데 이번 작품은 예외가 될 것 같네요. 둠 리부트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이자 가장 과거 이야기를 다룬 프리퀄 둠 더 다크 에이지스가 새로운 정보와 함께 출시일을 확정했는데 뭐지? 제가 알던 그 둠이 맞나 싶을 정도로 새로운 변화를 보여줬습니다. 공개된 정보를 보고 가장 놀랐던 변화는 전투였습니다. 전작 이터널의 둠 슬레이어는 육중한 외모와는 달리 굉장히 호쾌한 전투가 특징이었거든요. 예를 들어 훨씬 더 많아진 점핑 액션에 앞으로 빠르게 접근하는 돌진, 슈퍼 샷건에 달린 미트 훅 등을 이용하면 마치 공중 곡예를 하듯 화려한 전투를 체험할 수 있었고, 개발사에서도 둠 슬레이어의 전투를 전투기에 빗댈 정도로 생각보다 화려하고 스피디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어려워도 한번 손에 익고 실력이 붙기 시작하면 전투의 재미가 진짜 끝내줬는데, 다만 에프피에스 일 인칭 게임이라서 사람에 따라선 이런 빠릿한 전투가 큰 장벽이 되기도 했습니다. 난이도 설정이 있다곤 하지만 일 인칭 슈터 게임이라 액션이 빠르면 그만큼 화면 전환도 빨라지기 때문에 쓰리디 멀미가 없는 사람도 생길 정도로 눈에 부담을 꽤 주거든요. 그런데 둠 더 다크 에이지스는 기존의 빠른 전투 스타일과는 다른 방향성을 선택했습니다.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 둠 시리즈는 같은 작품이지만 시리즈마다 추구하는 방향성이 조금씩 달랐습니다. 시리즈의 리부트인 둠 이공일육은 달리면서 쏘는 데 집중했다면 후속작인 이터널은 점프하면서 쏘는 액션에 집중했기 때문에 실제 플레이 장면을 비교해보면 어느 쪽이 더 스피디하고 화려한지 구분이 될 정도로 두 작품의 전투 스타일은 차이가 있었죠. 하지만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사실 두 작품 모두 쏘고 피하는 게 전투의 기본이었던 만큼 스피디한 플레이를 요구하는 건 큰 차이가 없었고, 재미와는 별개로 이게 난이도를 높이는 효과를 가져왔는데 더 다크 에이지스는 이걸 반대로 비틀어버렸습니다. 바로 날뛰는 것보다 서서 싸우는 액션에 더 무게를 둔 건데요. 쉽게 말해 기존에는 엄폐물에 숨지 않는 이상 무조건 쏘면서 치고 빠져야만 생존할 수 있었다면 이번 작품은 마치 철갑 전차처럼 정면에서 맞붙어서 싸울 수 있도록 전투를 설계했으며, 이런 전투를 가능케 한 건 새로운 방어수단인 칼날 방패 때문입니다. 칼날 방패가 있으면 방패니까 막는 건 기본, 던져서 적을 분쇄하거나 적의 공격에 맞춰 패링도 가능하며 심지어 적의 투사체도 받아칠 수 있어서 둠의 전투를 완전히 다른 각도에서 접근을 했고, 바뀐 전투 스타일에 맞춰 새로운 근접 무기도 공개했습니다. 철퇴인 아이언 플레일과 전격 건틀릿, 둠 스파이크 같은 근접 무기를 활용한 장면도 공개했는데, 실제로 공개된 전투 영상을 보면 둠의 전투가 어떻게 변했는지 더 확실하게 체감할 수 있죠.
영상에선 이리저리 정신없이 쏘고 피하는 플레이가 아니라 방패를 기반으로 차분하게 보고 대응하고, 주무기였던 총은 살짝 거드는 정도, 쉽게 말해 견제용으로 변해서 전투의 중심이 근접전으로 옮겨갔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제가 이 변화를 더 주목하는 건 이게 팬과 입문자 모두를 만족시킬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팬의 입장에선 내가 좋아하는 시리즈가 계속 나오는 것만큼 좋은 것도 없지만, 반대로 개발사의 입장에선 전작이 잘 된 만큼 고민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존의 재미를 더 강화할까, 아니면 완전 새로운 요소를 추가할까, 이런 고민들로 골머리가 아프거든요. 쉬운 예로 같은 장르의 게임은 아니지만 둠처럼 대형 프랜차이즈인 바하 시리즈의 경우 사 편에서 오 편으로 넘어갈 때 새로운 자극이 단순히 스케일만 키운 것뿐이라서 전작을 답습했다는 이유로 까였고, 시리즈 최대 볼륨으로 가장 많은 플레이어블 캐릭터와 co-op 플레이를 강화한 육 편은 사람들이 바라던 새로운 요소가 아니라서 시리즈 최악의 평가를 받은 걸 보면 기존의 재미를 강화하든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든 말처럼 성공하기가 쉽지 않다는 게 후속작들의 현실입니다. 그런 점에서 더 다크 에이지스는 신선함과 도파민을 터트릴 정도의 강한 자극이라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걸로 보이는데요. 우선 팬의 입장에서 볼까요? 이미 이터널에서 날고 쏘며 정신없는 전투를 선보였는데 여기서 더 정신없는 전투를 보여준다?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적응한 사람들은 여전히 재미가 있겠지만, 문제는 이렇게 되면 하드코어한 특정 유저를 위한 게임으로 변질되기 때문에 모두에게 좋은 방향성으로 보긴 어렵습니다. 개인적으로 이터널을 갓게임이라고 생각하지만 피로도가 상당했거든요. 하지만 더 다크 에이지스는 방패라는 새로운 도구를 추가하는 데 그치지 않고 요즘 트렌드이자 적응했을 때 도파민을 터트리는 패링을 추가해서 자극의 종류만 바꿨을 뿐이지 강렬한 자극과 함께 신선함도 더했기 때문에 새로운 재미를 바란다면 딱히 싫어할 게 없죠. 유비게임처럼 매번 비슷한 재미로 만족한다면 또 모를까. 아무튼 에프피에스에서 패링을 적용한다는 건 흔치 않은 시도라서 더 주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에프피에스는 기민하게 움직이며 정확한 사격으로 적을 맞췄을 때 이게 핵심 재미인데, 다크 에이지스는 패링을 추가함으로써 그냥 피하거나 무작정 공격하는 방식에서 벗어나 적의 공격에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반응형 전투로 변했기 때문에 기존과는 다른 방식의 접근을 유도했다는 측면에서 신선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소울게임을 좋아한다면 알겠지만 패링에 성공했을 때 전해지는 쾌감은 진짜 말로 다 표현하기 힘이 들 정도로 짜릿해서 저처럼 한번 빠지면 패링만 노리는 패링 성애자가 될 정도로 자극이 정말 강렬합니다. 그래서 이런 트렌드를 만든 세키로가 좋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패링을 기반으로 한 신선한 전투도 인상적이었지만 패링이 만든 어려움이란 강한 자극까지 함께 줬으니까요.
한편 새로운 전투는 입문자의 입장에서 봐도 좋은 변화이고 패드를 쓰는 콘솔 유저들도 상당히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작은 정신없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서서 싸우는 전투에 무게를 둔 만큼 상대적으로 차분하게 싸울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급격한 화면 전환이 줄어서 눈에 대한 부담이 적어지니까 쓰리디 멀미를 덜 느낄 수가 있고, 조준 시 미세한 조작이 힘든 패드를 쓸 때도 빠른 화면 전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적응하는 데 도움이 되죠. 여기에 플레이어 실력에 맞춰 난이도는 물론 시리즈 최초로 게임의 템포까지 바꿀 수 있는 옵션까지 추가해서 게임의 접근성이 더 좋아졌습니다. 초보라면 이렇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속도를 선택해서 즐길 수가 있고, 실력이 좋아서 더 빠른 게임을 원한다면 속도를 올려 마치 이터널을 하는 것 같은 기분으로 빠른 템포의 게임을 즐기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전투 스타일부터 편의성까지 개발사가 노력한 흔적들을 쉽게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작정을 하고 만들었다는 게 스토리까지 시리즈의 맨 처음 이야기를 다룬 프리퀄이라서 팬이라면 궁금했던 과거 이야기를 풀어주니 좋고, 입문자라면 사실상 이게 일 편이니까 스토리의 진입장벽을 제거했다는 점도 높이 살만한 부분이죠. 다크 에이지스는 편의성과 전투 외에도 많은 부분들이 변했습니다. 첫 번째로 강화된 스토리의 연출입니다. 다크 에이지스는 제가 이터널 리뷰에서 지적했던 스토리 전개 방식을 개선했습니다. 둠 시리즈는 세계관이 매력적이지만 고유명사에 제대로 된 컷신 없이 대부분 코덱스로 스토리를 전달해서 불편했는데, 이번 작은 주요 내용을 컷신으로 만들었다고 해서 전투 못지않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훼손되지 않은 둠만의 재미입니다. 이번 작은 근접전이 강화됐지만 그렇다고 기존의 총 쏘는 재미를 없앤 건 아닙니다. 공개된 정보에선 전통의 무기인 샷건부터 뼈를 갈아서 탄환으로 쏘는 무기나 말뚝을 탄환으로 쓰는 총기까지 다양한 사격 무기들도 건재했기 때문에 기존의 재미도 크게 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바뀐 진행 방식입니다. 이전에는 정해진 경로를 따라가는 선형적인 진행이었다면 이번 작품에선 둠만의 샌드박스 요소를 도입해서 보다 자유로운 탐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게임에선 둠의 과거가 있는 신비로운 세계와 어두운 숲, 고대 지옥 같은 다양한 장소들이 존재하고 플레이어는 자신이 원하는 무기로 이러한 장소들을 돌며 성장에 필요한 숨겨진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다만 이 부분은 풀린 정보가 좀 부족해서 정확한 정보가 더 있어야 윤곽이 잡히는 만큼 큰 기대는 금물이고, 현재로선 게임의 진행 방식이 전보다는 더 다채로워졌다? 이 정도로만 이해하면 될 것 같네요. 네 번째는 탈 것의 추가입니다. 이번 작은 탈 것으로 삼십 층 높이에 달하는 거대 메카와 사이버네틱 드래곤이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메카는 아주 강력해서 타이탄급의 악마를 두들겨 팰 수도 있고 하늘에선 사이버네틱 드래곤을 타고 싸울 수가 있는데, 이러한 탈 것들은 단순한 일회성이 아니라 미니 보스전까지 있을 정도로 공을 들였다고 하며, 이 때문에 둠에서 느껴보지 못했던 새로운 재미는 물론이고 잠시 반복된 전투에서 벗어날 수 있는 환기용으로서도 좋은 시너지를 낼 것 같네요.
요새는 최적화든 피씨 요소이든 개발사와 유저 간의 기싸움이든 워낙 문제들이 많아서 게임과 관련된 정보들을 다룰 때 여간 피곤한 게 아닌데 모처럼 아무런 논란 없이 게임다운 게임을 분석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네요. 그것도 과거의 영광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도전까지 했으니 그 결과가 실패로 이어지든 성공을 하든 상관없이 말이죠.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출시 당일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